안녕하세요, 탑파이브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크기가 작아서 책상 위에 두고 사용하기 쉬운 크기가 작은 PC용 사운드바 몇 개를 추천해드리고요. 각 제품의 장단점도 같이 분석해드리고자 합니다. 처음 소개할 제품은 오래동안 판매량 1위를 지키고 있는 브리츠의 BA-R9 사운드바입니다. 2만원대의 저렴한 가격을 정말 오래 유지하고 있는 가성비 사운드바형 스피커로 PC방에서도 쉽게 목격할 수 있는 사운드바의 고인물입니다. 댓글에 로켓 배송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가격 확인 후에 구입하시고요. 자, 이 스피커 장점은 역시 2만원대로 가격이 저렴하고 작고 가볍습니다. 컨트롤도 아주 직관적입니다. 전방에 전원 버튼이 있고 볼륨 다이얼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셋과 마이크 단자가 있어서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무난함 그 자체입니다. USB에 연결해서 전원을 공급하기 때문에 선정리도 쉽죠. 전원을 켜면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켜져 있는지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역시 저렴한 제품인지라 음질이 딱 가격에 어울리는 정도라는 평가가 많고요. 아무래도 크기가 작아서 중저음부의 소리가 든든하지를 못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소리가 가격치고 괜찮다는 말도 있지만 소리가 울린다, 답답하다, 웅웅거린다는 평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 품질이 탄탄해서 고음에서 치찰음이 많다든지 화이트 노이즈가 있다는 평가는 찾아보기 어렵고 출력에 대해서는 충분하다는 평가도 많기 때문에 음질에 있어서는 중립기어를 박으시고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 가격대에서 베스트셀러인 것은 품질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자, 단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요즘에는 USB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헤드셋이 많은데요. USB를 연결할 단자가 없다는 것이 살짝 아쉬움이 남는 상황입니다. 자, 다음에 소개할 제품은 브리츠 BA-R9만큼 많이 팔리고 있는 스피커 로이체 RSB G5000 게이밍 사운드바입니다. 가격은 29,000원대로 앞서 소개한 브리츠 BA-R9보다 몇천원 비싼 정도고요. 댓글에 로켓 배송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가격 확인 후에 구입하시고요. 자, 저렴한 스피커이지만 폭이 44cm 밖에 안 되어 크기가 작고 가벼우며 보시는 것처럼 RGB LED가 장착돼서 게이밍 감성이 강하면서 어두운 곳에서 보면 화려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LED 버튼은 상단에 터치식으로 되어 있어서 불필요하다면 끄기가 아주 편리합니다. LED가 화려하게 연출이 되지만 모드를 바꿀 수는 없고요. 그냥 자동으로 색상이 바뀝니다. RGB 모드를 취향에 따라서 바꿀 수 있게 디자인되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단점이 있다면 전면부에 이어폰 단자가 있는데 이어폰을 꽂고 사용할 경우 잡음이 들린다는 평이 좀 있었고요. 음질의 경우에는 역시 저렴한 스피커라 큰 기대는 할 수 없겠지만 저음부가 강조된 사운드에 좀 호불호가 있는 듯합니다. 그리고 스피커 높이가 8cm가 넘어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스피커가 높아서 모니터 아래로 안 들어간다든지 커 보인다는 의견이 있었고요. 케이블이 1.4m 정도인데 본체랑 연결해서 쓸 때 길이가 짧아서 불편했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크리에이티브의 STAGE SE 미니입니다. 이 제품은 앞서 소개해드린 제품보다는 살짝 가격이 비싼 편으로 지금 쿠팡에서 구입하시면 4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댓글에 로켓 배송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가격 확인 후에 구입하시고요. 자, 이 제품이 다른 가성비 제품보다 가격이 살짝 비싸기는 하지만 사운드 전문 기업의 제품이라 그런지 작은 크기의 제품이지만 출력이 충분하고 음질이 동급 제품과 비교해서 괜찮기 때문에 인기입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무선 연결까지 지원이 되는 스피커입니다. 또 크기도 아주 작습니다. 높이가 6cm, 길이가 41cm로 아주 콤팩트하죠. 선연결도 Type-C 하나로 끝나기 때문에 깔끔합니다. 그리고 출력도 사이즈를 고려하면 나쁘지 않죠. 앞서 소개드린 로이체 사운드바가 6W 출력인데 이 제품은 24W 출력이니 비교적 큰 소리를 내준다고 봐야겠죠. 단점이 있다면 PC와 연결할 때 Type-C C2C 케이블로 연결하기 때문에 만약에 PC에 Type-C 케이블을 직접 연결할 곳이 없다면 USB A2C 케이블이나 아답터를 사용하셔야겠죠. A2C 케이블을 사용하면 소리가 작게 나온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다른 평가를 보면 사용하는데 큰 지장이 없었다고 합니다. 노트북에는 거의 Type-C가 달려있으니 노트북에 연결해 사용하기에는 아주 좋았다는 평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폰 연결을 하는 단자는 측면에 있지만 USB 헤드셋을 연결할 수 있는 단자는 없는 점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소개할 제품은 녹스의 바스타X RGB 사운드바입니다. 지금 쿠팡에서 구입하시면 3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댓글에 로켓 배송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가격 확인 후에 구입하시고요. 자, 이 제품은 좀 결이 다른 사운드바인데요. 일반적인 RGB 사운드바와는 달리 전면부에 전체적으로 RGB가 나와서 디자인적으로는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LED의 색상 변경이나 밝기 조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전면의 버튼으로 LED를 컨트롤 가능합니다. 장점이라면 USB 선을 하나만 이용해서 PC와 연결하면 모든 연결이 해결되기 때문에 깔끔하고 편리하고요. 전면 부분에 볼륨 다이얼과 출력 전환 버튼이 있는데 스피커로 사용하다가 헤드셋을 연결해서 사용할 때 전환 버튼을 누르면 스피커 출력을 하다가 헤드셋으로 전환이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이 제품에서 가장 많이 지적되는 단점은 전면부에 이어폰이나 헤드셋을 연결해서 사용할 때 이어폰에서 화이트 노이즈가 발생한다는 후기가 많아서 이 부분 민감하시다면 고려를 좀 하셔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크기가 작은 PC 사운드바 4개를 추천해드렸고요. LED 없이 무난하면서 저렴한 제품을 원하신다면 브리츠 BA R9 사운드바가 좋을 듯 하고요. 비싸지 않은 가격에 사운드가 좋은 제품을 원하시면 4만원대의 크리에이티브의 STAGE SE MINI를 추천드리고 RGB의 화려함을 원하신다면 로이체 제품이나 녹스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제품 모두 댓글에 로켓 배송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가격 확인 후에 구입하시고요. 자, 저는 상품평을 분석해 제품의 단점을 분석해드리는 객관적 리뷰어 탑5였습니다. 감사합니다.